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요. 진짜 우리가 이 한 번 사는 인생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깨닫기 시작하고 인생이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바뀌려면은 최소한 두 가지 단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계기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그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점에서 제가 옛날에 이렇게 뭐 서점 투어하거나 심지어 이게 지인 간의 관계에서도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데리고 온단 말이에요. 얘 좀 바꿔달라고. 근데 제가 그걸 되게 불편해하고 싫어하는 이유가 이 첫 번째 단계 때문에 그래요. 계기가 없어요. 그 친구들이 결심을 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기 때문에 제가 불을 붙이려고 해도 불이 안 붙어요. 사실 여러분, 이 계기를 만든다는 거는 내가 내면에서 이렇게 쥐어 짜낸다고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계기는 우연하게 어떤 상황이나 이야기, 어떤 뭐 정보의 접점이 생기면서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좋은 유튜브 보려고 하고 좋은 책 보려고 하고 좋은 사람 만나려는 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무의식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 기회와의 접점을 늘리기 위함이 있어요. 그래서 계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심도 했어요. 동기도 생겼어요. 이제 계기가 생겼어. 그럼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유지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깡 의지, 뭐 이렇게 생 의지, 어? 뭐 이런 걸로 가려면 이게 너무 지쳐요. 그래서 환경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쳤을 때도 boost up을 할 수 있게 이 환경 설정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환경 세팅을 정말 잘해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죠. 어쩔 수 없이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우리는 착각에 빠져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착각, 그 거대한 착각은 내가 목표의식이 있는 게 당연하다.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명확하게 아는 게 당연하다. 이게 되게 당연한 소리 같거든요. 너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는 꿈이 뭐야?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는 목표를 찾는 거예요. 이루고 싶은 목표, 꿈 이런 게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거는 돈 많은 사람보다 행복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결과가 중요해요. 근데 내 인생에서 온전한 특권은 내 과정을 느끼는 거예요. 이거는 딴 사람이 느낄 수가 없다. 이건 이게 나만이 느끼는 거기 때문에 내가 목표의식이 있다는 거는 무슨 과정이 이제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힘들던 뭐 즐겁던 온전히 내 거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 막 고민을 할 거야. 그래, 나의 목표를 찾자. 나의 소명을 깨닫자. 그게 여러분이 머리에서 이렇게 쥐어짠다고 해서 나오지 않아요, 솔직히 잘. 그래서 진짜 목표를 찾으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많이 보고, 많이 읽고, 많이 부딪혀 봐야 돼요. 그 과정에서 목표는 자연스럽게 빌드업이 됩니다.
진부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목표가 있어야 된다. 그럼 왜 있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목표가 뭐냐고 생각하냐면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가치예요.
음.
그러니까 그 가치를 얻으면 뭐죠? 그걸 성공이라 하는 겁니다. 성공은 내가 원하는 가치를 얻는 거고 내가 원하는 가치 그 자체가 목표예요. 근데 목표가 왜 있어야 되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음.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알려줘요.
나침반이죠, 나침반. 어, 어디 가야 될지 알려줘.
그러니까 어, 방향성.
예.
어? 그래서 목표가 없는 사람들은 일단은 그렇게 뭘 할지를 모르거나 뭘 해도 일찍 포기해. 목표가 없으니까. 목표가 내 삶에서 원하는 가치라고 한다면 그 가치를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음.
두 번째로는 목표는요, 그 자체로 엄청난 motivation입니다. 사람의 행동을 이끄는 것은 무엇이다? 예, 감정입니다. 하고자 하는 열망과 열정이 있으면 할 가능성이 높아요. 사람은 이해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뜨거움이 있을 때 하는 거. 근데 목표는 뭐냐면 예, 그런 뜨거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는 목표가 있어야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수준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수준 안에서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또 자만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나의 현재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나의 메타인지 높아지고요. 메타인지 높아지면 뭐가 달라지죠? 더 정확한 전략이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있는 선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대 capa를 뽑아내려는 것이 이런 것이거든요. 그걸 할 수 있으려면 현재 우리 위치를 알고 있어야 돼, 정확하게.
먹고 사니즘에 치이다 보니까 일단 먹고 사는 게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더, 더 고차원적인 목표. 여기서 고차원적이라는 뜻은 뭐냐면은 나에게 더 깊은 행복, 더 오래가는 행복을 주는 목표라는 거예요. 옛날에 제 꿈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제가 빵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좀 이렇게 다 먹고 싶어. 진짜 다 사 먹어보고 싶어. 그거 다 먹으면 전 인생에서 무조건 제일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게 일종의 목표였죠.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지속되냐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우리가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렇게 목표에 대한 거예요. 목표가 있는 게 당연하다. 절대 당연하지 않고요. 목표는 한 개만 있어야 된다. 그럴 필요도 없고요. 목표는 한번 정하면 끝이다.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목표는 바뀌는 거고요. 어떤 목표는 어떤 목표의 과정이에요. 목표가 있어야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누군가의 성공 스토리가 나오면 다 그 마지막만 조명하지 그 과정은 조명을 안 하고 과정을 다 조명할 수도 없잖아요. 심지어. 그 사람이 거기서 내면 힘들었던 거는 그 사람이 다 직접 표현할 수도 없어요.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요. 진짜 우리가 이 한 번 사는 인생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깨, 깨닫기 시작하고 인생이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제 사명이, 소명이 뭔지 확실히 알기 때문에 인생에서 이거보다 행복한 적은 없어요. 요즘에 또 재밌는 거는 남들이 안 된다 그러는 거 해낼 때가 너무 재밌어. 미칠 것 같아. 막 그걸 해냈을 때 쾌감은 막 찌릿찌릿해 막 아주. 너무 재밌어. 이걸 이겨낼 때 막 그 쾌감이 막 너무 재밌어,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안 된다는 거는 두 가지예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거. 그러니까 그들 생각이 어려운 거예요. 보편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생각이니까 보편적으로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엄청난 걸 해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 된다는 건 뭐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시기가 있어요. 시기, 질투, 시샘. 저는 여러분이 안 된다라는 누군가의 저지, 말림, 안 될 거야, 그거 힘들걸? 이런, 이런 소리도 여러분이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면 여러분이 뭔가 어려운 목표에 도전한다는 거거든요. 그것 자체가 한 번 사는 인생에서 되게 멋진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만류했다는 건 남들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정답은 없어요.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문제가 없다면은 모든 가치관과 모든 목표는 존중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요. 그렇죠? 한 번 사는 인생.